자, 이번 시간에는요, B612 어플을 설치해서 다양하게 사진 UCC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셔야 하는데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가셔서 자, 검색하는 곳을 터치하신 후에 B612라고 자, 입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렇게 생긴 자, 어플이 보이실 거예요. 터치하셔서 자, 설치 버튼을 선택. 자, 설치가 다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십니다. 자, 설치가 끝났으면 열기 버튼을 선택하시고 자, 이 B612 어플은 페이스북이나 라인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해 주실 수 있으신데요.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페이스북이나 라인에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터치해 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휴대폰 번호를 터치해 주셔서 자, 허용. 자, 입력되셨으면 다음. 자, 허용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으로 인증번호가 도착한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 인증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완료. 필수 권한의 모두 허용을 선택해 보시고 또 허용 버튼 선택해 보시고 오디오 녹음도 허용을 터치해 주시고 다 허용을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사진 화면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셀카 찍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셀카를 찍고자 한다라면 자, 지금 저는요, 제 얼굴이 아닌 반대쪽 카메라가 이렇게 켜져 있어요. 만약에 셀카를 찍고자 한다라면 오른쪽 위에 자, 이 모양을 터치해 주시면 자, 여러분의 사진을 이렇게 찍어 주실 수 있으신데 자, 만약에 사진만 찍고자 한다라면 자, 여기 밑에 있는 동그란 버튼을 터치하셔서 자, 사진을 찍어 주실 수 있으신데 만약에 나는 다시 찍고자 한다 하실 때는 뒤로 버튼을 선택하시고 만약에 저장을 하고자 한다라면 자, 여기 화살표 모양을 터치해 주셔서 저장을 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체크.
자, 저장이 되셨으면 뒤로를 눌러서 다시 한번 자, 여러분 사진 찍는 곳으로 돌아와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 자, 캐릭터로 한번 셀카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왼쪽 부분에 스마일 모양 있는 자, 이 모양을 터치하셔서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이 윗부분에 내가 찍고자 하는 부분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자, 다양한 캐릭터들이 보이실 텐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캐릭터를 선택하시고 자, 여러분 얼굴을 갖다 대시면 자, 요렇게 자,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아래에 있는 동그란 버튼 있지요? 자, 터치 하시면 자, 요렇게 사진이 찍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화살표 모양을 터치하셔서 저장해 주시고 자, 다시 뒤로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 사진을 찍으면요, 오른쪽 아래에 B612라는 마크가 계속 생겨요. 만약에 그 마크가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설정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고자 할 때는 자, 윗부분에 보시면 땡땡땡 자, 이 부분을 터치해 보시면 자, 톱니바퀴 모양 설정 선택해 보세요. 자, 그러면 거기에 B612 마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왼쪽으로 드래그 하셔서 비활성화 시켜주신 후에 자, 다시 전 단계로 딸깍 터치하셔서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원하는 자, 캐릭터 스타일을 선택해 보시는데 이번에는 여러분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 음악, 소리 모양처럼 생겨 있는 거 한번 눌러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더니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번에는 이 동그란 부분을 한 번만 선택하시면 사진이 찍히지만 자, 여기 동그란 부분을 꾹 하고 눌러 볼게요. 자, 하고 마우스를 놓으시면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요렇게 사진이 아니라 동영상이 찍힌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아래 화살표 저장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 저장이 되는데, 자, 여러분 저희가 아까 이 캐릭터 옆에 음악 모양이 들어가 있었어요.
자, 이 음악 모양이 들어가 있는 건 여러분 배경 음악까지 소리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저희가 아까 마크 삭제하는 거를 체크했기 때문에 자, 저장을 했는데 자, B612라는 마크가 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나는 이 캐릭터를 지우고 싶다 하실 때는 다시 스마일 모양을 터치하셔서 자, 여기 이렇게 스마일 모양의 X 있는 걸 딸깍 터치하시면 자, 모든 효과가 다 사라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 분할 촬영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윗부분에 이렇게 생긴 부분을 터치하셔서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뭐 다양한 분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들이 나타나는데 자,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선택해 보세요. 자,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찍고자 하는 부분을 딸깍 터치, 그리고 또 딸깍 터치 해주시면 자, 두 장의 사진이 분할 사진으로 자, 이렇게 찍혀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장 버튼 선택하셔서 저장을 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B612 어플에서 이렇게 편집해서 저장한 그런 사진들은요. 자, 홈 버튼을 누르셔서 갤러리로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집했던 사진들이 자, 이렇게 B612 앨범 안에 저장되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사진과 그리고 영상이 각각 다른 앨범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지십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뷰티플러스라는 어플을 설치하셔서 사진 UCC 만드는 방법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